안녕하세요 여러분, 준입니다. 자, 다음 시즌 진화카드 소개해드리려고 지금 개발자 서버로 들어왔고, 요번 진화카드는 바로 눈덩이. 카드 그림 보면은 눈덩이가 아니고 거의 뭐 운석처럼 생겼는데 일단 한번 봅시다. 눈덩이 안에다가 짱돌을 박아놨어. 자, 호그가 뛰고 눈덩이를 던지면은 눈덩이가 뒤로 밀리면서 유닛을 같이 끌고 가요. 자, 페카가 오고 과연 이 대형 유닛도 뒤로 밀리는지. 자, 요렇게 강 건너로 날려버릴 수가 있습니다. 자, 일단 대형 유닛까지 뒤로 날릴 수 있다는 게 지금 확인이 됐고, 지금 여기까지 보면은 거의 수비 끝판왕 느낌으로 출시가 된 것 같은데, 자, 요렇게 던지면은 난리가 난다. 이런 경우에는 오히려 진화 눈덩이가 독이 되는 그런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겠어요. 기존의 눈덩이와 모든 스펙이 동일하고 뒤로 굴러가는 요 거리가 추가가 됐습니다. 자, 영상으로 자세하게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렇게 보시면은 기존의 눈덩이 범위와 눈덩이가 어디까지 굴러갈지 이 거리가 표시가 됩니다. 그러니까 기존의 눈덩이는 범위가 동그란데 이거는 그것보다 범위가 훨씬 넓습니다. 저 범위에 표시된 위쪽까지 전부 다 데미지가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고, 고블린통? 막는 방식이 약간 특이해서 불안불안하긴 하지만 완막됩니다. 기존의 눈덩이보다 범위가 훨씬 더 넓기 때문에 이렇게 살짝 앞쪽에 던져도 눈덩이가 굴러가면서 그 범위 안에 있는 유닛들에게 전부 다 데미지가 들어갑니다. 자, 근데 뭐 맞추기만 한다고 능사가 아니죠. 진화 눈덩이는 어떻게 맞추냐에 따라서 정말 천차만별인데 이제부터 그 방법에 대해서 하나씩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런 식으로 벌룬이 온다. 요 진화 눈덩이는 기본 눈덩이보다 쓰는 방법이 훨씬 더 어려워요. 기본 눈덩이는 범위 앞쪽에 최대한 늦게 써야 되는데 얘는 최대한 멀리 보내야 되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최대한 범위 뒤쪽에 걸쳐서 써야 됩니다. 그래서 거리 잡는 게 훨씬 더 힘들지만 정확하게 맞추면은 벌룬도 완막이 된다. 자, 이렇게 로자 같은 게 올 때도 요 범위 최대한 뒤쪽 아슬아슬하게 이렇게 쓰셔야지 최대로 멀리 뒤로 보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게 <laughs> 너무 욕심부리다가 못 맞추는 경우도 있거든요. 제가 이거 테스트하면서 몇 번 못 맞췄어요. 그래서 이게 어렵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게 넉백 효과와 더불어 돌진 유닛들을 끊는 효과까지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보여드리면은 눈치 빠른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눈덩이를 던지고 유닛들이 뭉쳐서 뒤로 날아갈 때 잠시 맵에서 사라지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럼 과연 이때 판정은 무적인가 궁금하죠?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눈덩이가 굴러갈 때 맵에서 잠깐 사라지는데 정말 놀랍게도 무적입니다. 이게 사실 무적이라는 개념보다는 그냥 맵에서 사라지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눈덩이 쓰고 바로 스펠 날리시면 절대 안 돼요. 자, 이제부터가 진짠데 이 눈덩이 스펠의 진가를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거 보여주려고 지금까지 밑밥 깔았다. 자, 뭔가 달라진 거 눈치채셨나요? 이 프린스의 위치가 바뀌었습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 진화 눈덩이를 맞은 유닛들은 이 오는 순서가 바뀝니다. 앞에 있던 유닛은 뒤로 가고 뒤에 있던 유닛은 앞으로 와요. 자, 그래서 이렇게 빅 덱 뒤에 유닛들이 뭉쳐서 올 때 자이언트 카드만 맞춰가지고 강 뒤로 보내고 그 뒤에 유닛들을 이렇게 자르는 이런 식의 경기 운영도 할 수가 있지만 그냥 동시에 싹 다 맞춰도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왜냐? 가장 앞에 있던 유닛은 가장 뒤로 가게 되고 가장 뒤에 있던 유닛은 가장 앞으로 오기 때문에 오는 순서가 완전히 역순이 돼버립니다. 저는 진화 눈덩이의 이 순서를 바꾸는 이 능력이 너무 사기라고 생각이 되는 게 이게 진짜 말도 안 되는 거거든요. 자, 골렘 같은 경우도 굉장히 무섭게 들어오지만 눈덩이를 딱 맞는 순간 순서가 완전히 역순이 되고 굉장히 막기 쉬운 공격으로 바뀌게 됩니다. 이게 토네이도같이 유닛을 움직이는 그런 효과랑은 완전히 달라요. 빅 덱 좀 써보신 분들은 이게 얼마나 치명적인지 아실 겁니다. 큰맘 먹고 <laughs> 들어갔는데 바보 된 느낌이거든요. 자, 그리고 뭐 당연한 거지만 방어타워 같은 거 맞췄을 때 아무런 변화가 없다. 그냥 한번 보여드리려고 장면 넣었고, 자, 되게 중요한 거 하나 또 보여드릴게요. 이 사실 엄청 중요한데 눈덩이가 굴러갈 때 맵의 유닛들이 잠깐 사라지잖아요. 근데 정말 재미난 사실은 그렇다고 해서 타겟팅이 바뀌지가 않습니다. 맵에 잠깐 사라진다고 하더라도 타겟팅이 초기화가 되는 게 아니고 공격 범위 안에 있던 유닛은 그대로 타겟팅을 하게 돼요. 자, 제가 예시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라바 뒤에 유닛들이 붙어왔을 때 눈덩이로 타워 범위 바깥으로 날리게 되면은 당연히 앞에 있는 유닛부터 공격을 하게 됩니다. 아주 당연하죠. 그래서 라바를 공격하던 타워가 다른 유닛들을 먼저 때리게 되고 수비가 훨씬 쉬워집니다. 자, 요번에는 아까와 똑같지만 조금 다른 상황을 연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눈덩이를 이런 식으로 앞쪽에 던져서 타겟팅이 아직도 범위 안에 있는 경우 지금 보시면은 타워가 여전히 라바를 때리고 있죠. 맵에서 사라진다고 타겟팅이 바뀌는 게 아닙니다. 무조건 그 범위 밖으로 날려버려야지만 타겟팅이 다시 앞쪽 유닛으로 초기화가 돼요. 요거 굉장히 중요한 사실인데 아마 많은 분들이 모르고 쓰실 거예요.
진화카드 중에서도 정말 난이도 높은 카드가 출시됐다고 생각이 되고 개인적으로 좀 사기 같습니다. 뭐 자주 틀리긴 하는데 이 보시면은 이걸 안 쓸 이유가 없어요. 진화감전이랑은 비교도 안 되게 좋고 스펠 중에서는 진짜 독보적입니다. 이제는 눈덩이가 필수 스펠이 될 수도 있어요. 댓글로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의견들 많이 달아주세요.